One kill 콤보까지는 안 되네. 에이. 하지만 원콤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인형 폭탄 깔면 끝. 아, 구석에 가시덩쿨 중간에 깔아야 됩니다. 점핑 프레스 끝날 때쯤. 요렇게. 야, 출혈 데미지 얼마나 까지냐? 아, 출혈들이 은근히 세구나. 오. 폭탄 깔면 끝이거든요. 45제 다다다다다 세탁기 굴러갑니다. <laughs> 세탁기. 그치. <laughs> 절대 안 진다는 마인드긴 해요. 웬만한 캐릭터들한테. 안 져, 안 져. 그냥 질 수가 없어. 암대는 가끔 질 수 있다. 약간 이런 말이지. 스킬 구도사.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자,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먹어주면서 계급대 콤보. 야, 한 콤보에 이 정도 뺀다. 미쳤다. 이게 확정이긴 하죠. 이러면 구속에 가시덩쿨 한 번 더 하면 됩니다. 가라. 45제. 일단 앞으로 깔아주면서 요런 식으로. 아, 진짜 제발.
후회하지 마.
나이스 카운터 청격으로. 카운터 청격이죠.
움직일 수 없을걸? 움직일 수 없을걸?
가자! 제발. 아, 제발 진짜. 미러전 다 이긴다는 보장이 없는데. 아, 제발. Nice harvesting. Nice.
조금만
아, 제발 제발. 어, 뭐야? 아, 제발. 아, 제발 진짜. 와. 와, 진짜. 가자! 마지막이다. 모바일하고 만만히 보면 안 돼. 빡겜하겠습니다. 아까 모바일 와이드베인한테도 많이 졌거든. 조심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나이스. 청격 건져 먹고요. 점핑 프레스 데미지 극딜 극딜. 빠져요, 빠져요. 청격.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오케이. 청격 harvesting.
피스텐이 있거든요. 맞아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구속이 가시노크. 가자! 왔다! 가자! 와, 다행이다. 진짜 이걸 결국에 무신이. 아, 진짜 7시간 달려왔습니다. 이 법사. 와, 진짜 매칭이 너무 안 걸려가지고 힘들었네.